이 집게 손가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언니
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TV입니다. 자, 오늘은 광어 오로시를 하면서 이 왼손의 움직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보통 이제 업장에서는 광어를 비늘을 치거나 뭐 스키비키 그걸 해서 작업을 하시는 업장이 거의 없을 겁니다. 일반 횟집에서는, 이제 숙성 횟집 아니고서는. 그래서 왼손으로 뭐 비늘을 안 치고 이래 진액이 묻어 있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오로시를 할 때 안에 속살에 이 진액이나 비늘 같은 게 더러워질 경우가 많죠. 그래서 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뭐 비늘을 치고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하지만 이제 업장 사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이 광어를 뭐 하루에 뭐 엄청나게 잡는 업장에서는 그런 게 어렵습니다. 자, 일단 진액을 뭐 여기서 뭐 수건으로 한번 닦아줘도 좋죠. 진액을 닦아주고 이 왼손의 움직임을 이제 좀 깔끔하게 하시면 안에 이물질이 거의 안 묻습니다.
엔가와를 올려주죠. 올려준 다음에 여기서 엔가와를 올려준 다음에 이제 칼에 묻은 진액과 일단 비늘, 이물질도 한번 수건에 닦아주시고요. 엔가를 올린 다음에 딱 이 두 손가락만 사용합니다. 이 두 손가락. 이 두 손가락만 여기 엔가와와 이 필렛 사이에 요 부분을 딱 잡는 거죠. 요 부분. 살을 잡는 게 아닙니다. 요 공간이 있거든요. 요 공간을 딱 잡고 살짝 드셔줍니다. 드셔주면서 이제 중앙뼈까지 내려갑니다. 중앙뼈까지 내려갔죠. 그 다음에 이제 갈비뼈를 타죠. 척추뼈를 딱 이래 탑니다. 척추뼈를 탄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앙 GI 뼈와 이 이제 GI 이 중앙 이 부분을 딱 또 요 두 손가락으로 잡습니다. 잡고 이제 끝까지 내려옵니다. 자, 거의 이 필렛에 이 왼손이 닿는 부분이 거의 제한적입니다. 뒷부분도 똑같습니다. 엔가를 올린 다음에 내려가죠. 여기서 이제 요 사이를 잡습니다. 사이를 잡고 살짝 들쳐준 다음에 이제 큰 광어, 사이즈가 큰 광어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를 내려오면서 살짝 이렇게 이 사이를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척추뼈를 타고 다시 여기를 옮깁니다. 옮기고 거의 이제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한번 딱 고정을 시키면, 보시면 필렛 안쪽에 비늘이고 다른 이물질이 전혀 안 묻습니다. 이런 습관을 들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처음 딱 배우실 때부터 지느러미 엔가와로 올라가죠. 올라간 다음 측면에서 요 사이를 딱 잡습니다. 요 집게 손가락으로 잡고 이제 척추뼈까지 내려갑니다. 그 다음 척추뼈를 타죠. 타고 다시 요게 잡았던 손가락을 요쪽으로 옮깁니다. 옮기고 그대로 요 두 군데만 딱 잡는 거죠. 그냥.
이제 집게손가락으로 잡고 척추뼈까지 내려간 다음 요 집게손가락을 척추 요 GI 쪽으로 옮깁니다. 자, 거의 이물질이 묻을 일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신 영상을 보면 이 칼로 도마를 긁으시는 분들, 저도 이 습관이 조금씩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안 좋은 거다 하면서 그래 해서 제가 완전히 고쳤습니다. 이 고치는 것도 좀 너무 습관이 깊게 박혀 있으면 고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이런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 칼로 도마를 긁는 습관을 아예 버리시는 게 좋아요. 이제 도마를 긁고 이제 장갑으로 닦고 잡으면 무슨 상관이 있겠냐 이러시겠지만, 굳이 칼날도 상하는데 칼로 이 도마를 긁을 필요는 없죠. 그냥 이제 이 헤라 같은 걸로 긁고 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엔가와를 올리고 중앙뼈까지 탄 다음 척추뼈를 타고 여기서 다시 손가락을 옮깁니다. 여기서 딱 왼손이 딱 두 번밖에 안 들어가죠. 두 번만 딱 잡습니다. 자, 필렛과 엔가와 사이, 그 다음 척추뼈를 타고 옮겨줍니다. 그리고 이제 탈피를 할 때도 항상 이 필렛을 잡을 때 요 사이나 요 GI 사이 요렇게 딱 잡으시면 됩니다. 그냥 우리 목장갑을 끼고 하시더라도 막 그냥 무작정 잡으시는 것보다 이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. 이 집게 손가락으로 요렇게 필렛을 들 때도 요런 식으로. 그럼 최대한 이물질이 덜 묻겠죠. 이렇게 이제 광어 오로시를 하면서 왼손의 역할을 그냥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
그리고 어제도 그렇고 제가 수요일은 쉬었습니다. 수요일은 뭐 뜻하지 않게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쉬었고, 화요일날 저 서울에서 또 일식을 배우시는 젊은 친구분이 와, 여자친구분과 일부러 찾아오셨더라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뭐 음료수도 사들고 오시고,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구독자분께서 이제 회를 드시러 오셔갖고 뭐 바쁘신데 드시라면서 빵도 사다 주시더라고요. 아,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하고, 뭐 제가 좀 이렇게 또 큰 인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더 맛있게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는, 그러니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이 칼잡이로서 그 요령이나 그런 습관, 그 다음 이제 뭐 좋은 방법이 있으면 최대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